모든 수집가들은 항상 기다린다. 충만함에 이르면 컬렉션은 종결된다. 그러나 뭔가를 손에 넣은 뒤에는 소유의식이 계속 희미해지기 때문에 충만함은 결코 달성되지 않으며 그래서 사냥이 계속되는 것이다. 한층 더 갈망하는 필시 손에 넣을 수 있을 듯한 대상물이 언제나 하나 더 있는 법이다. 그럼에도 나는 수집한다. 아무것도 아닌 것들을. 어느 수집광의 집요한 자기 관찰기. 1998년의 어느 더운 여름날 나는 곧 이혼할 아내와 공동 소유로 되어 있는 집에 들렀다. 아내는 이미 나와 관련된 물건이란 물건들은 죄다 차고로 옮겨놓은 참이었다. 내가 직접 짐을 쌀 생각이었는데 아내가 벌써 물건들을 따로 치워놓았다는 사실은 그리 놀랄 일이 아니었다. 정작 내가 놀란 것은 거기에 쌓여있는 내 짐덩이의 거대하고 끔찍한 부피 때문이었다. 그중 상당수의 물건은 수집가라면 응당 그렇듯 내가 그저 충동적으로 모아들였기 때문에 거기에 있었고 분량이 어마어마했다. 차고 안에는 여러 켤레의 신발이 흔히 쓰는 검정 비닐봉투에 담겨있고 셔츠들이 행어의 산더미처럼 걸려있고 온갖 휴대용 라디오, 수많은 면도기, 각종 전동 동구들이 쌓여있었다. 그것은 마치 고물상의 거대한 쓰레기통 같은 아무것도 아닌 것들의 기이하고 다양한 컬렉션이었다. 나는 수집가다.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는 바 그대로의 수집가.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들을 수집하게 된 데에는 설명이 필요하다. 어렸을 때 나는 덩치가 작은 편이었다. 나중엔 보통 키 정도로 자랐지만 가끔 내가 너무 크게 자란 왜소증 환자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든다. 내 체중은 언제나 평균치를 약간 넘는 정도였는데 그건 더 큰 몫을 차지하려고 다투면서 자란 사람들의 특징 같다. 남동생 둘을 속여먹긴 쉬웠지만 나는 그러지 않았다. 항상 큰 몫을 원하는 누나를 속일 수도 없었다. 누나는 혜택받지 못했고 신체 장애가 있었고 불행했고 나중에는 미쳐버렸기 때문이다. 그런 누나 때문에 나는 건강상 적당한 정도의 몫을 가늠해본 다음 조금 더 슬쩍 집어먹는 버릇이 생겼다. 정작 문제되는 것은 내 수집 행태였다.
나는 아무것도 아닌 것들을 집어삼킨다. 그것도 과도하게. 어느 날 갑자기 모든 것을 버리고 물질과의 관계에서 스스로 벗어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생각난다. 그런 사람들은 살면서 처음으로 자유를 느꼈다고, 무거운 짐에서 풀려났다고, 또 살아있음을 느꼈다고 말한다. 내 경우 이혼하던 때가 나 자신을 그런 식으로 변화시킬 좋은 계기였는지도 모른다. 컴컴한 차고에서 갓도 씌우지 않은 전등의 불빛 아래 펼쳐진 광경이 내 마음에 좋았을 리 없다. 나를 운명처럼 수집의 삶으로 몰아간 모든 것이 거기서 전등빛을 반사하고 있었다. 그것은 본질 중에 본질을 둘러싼 잉여 중에 잉여였다. 아내와 함께한 20년, 쉼없이 걸어모으던 시간. 그 물건들은 수집벽의 징후처럼 보였는데 수집벽은 취미가 아니라 병명이다. 그리하여 나는 내 성가신 물건들 전부를 이삿짐 트럭에 실어 새로 시작하는 독신의 삶 속으로 옮겨놓았고 그 속 어딘가에 나 자신도 자리를 잡으리라 소망했다. 중산층의 삶은 그 자체가 컬렉션이다. 배우자, 집, 아이 둘, 적당한 자동차, 인정받을 만한 경력, 사랑스러운 반려동물, 환하게 웃고 있는 가족사진, 연령대에 따른 다양한 장난감, 커피와 커피포트, 커피잔과 스푼, 커피 테이블, 커피 테이블 위에 올려두는 책은 커피와 커피 테이블에 관한 것이어야 한다. 나는 그런 커피 세트를 갖추고 있었다. 그리고 또 다른 세트들이 있었다. 치즈 크래커 상자 53개, 비었음. 낡은 사전 34권, 철제 만능 열쇠 꾸러미 3개, 숲속에서 꾸러미째 주었음. 사용한 항공 우편봉투 뭉치, 파이프 담배용 양철통, 매끄러운 조약돌을 가득 담아둠, 이웃사람의 도서대출 카드, 그 사람이 범죄자가 되기 전인 1960년대에 발급된 것, 스냅샷 가족사진, 그런데 내가 모르는 사람들이다. 콜리플라워 비닐백, 많음, 전부 다 콜리플라워 머리처럼 둥근 모양이다. 명함 인쇄업자들의 명함. 그런데 나는 명함이 없다. 시가 포장용 리본들. 나는 담배를 피우지 않는다. 밀턴의 복낙원에 쓰여있듯이 스펀지 값밖에 안 되는 쓸데없는 것들이며 괴상한 것들이 무척 많아서 각각 2초씩만 들여다보더라도 영원토록은 아니지만 꽤 오랫동안 지겨운 시간을 보내야 할 것이다. 말하자면 나는 수집할 가치가 있는 것은 거의 수집하지 않으며 누구라도 수집하고 싶어 할 만한 것은 단 하나도 수집하지 않는다. 당신 역시 수집가일지도 모르지만 나와는 달리 수집할 가치가 있는 물건들을 수집하는 수집가일 것이다. 나는 가치 있는 물건을 수집하는 수집가들의 컬렉션에 포함되지 않는다. 나는 당신과 동료가 아니다.
그럼에도 나는 수집한다. 아무것도 아닌 것들을. 이런 말은 메타포처럼 들리지만 내 메타포의 무게는 수톤에 달한다. 이런 말은 마치 구두를 요청하는 절규처럼 들린다. 사람들 사이에서 폭넓게 공유되는 수집 충동은 극도로 풍요로운 물질 사회에서 우리가 받는 깊은 상처에서 비롯되기도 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 다수가 각자의 개인사에서 받는 상처에서 비롯되기도 한다. 수집이 그런 상처를 치유하는 가장 직접적인 수단은 아닐 테지만 그래도 그 효과는 충분할 정도로 좋다. 수집은 사물에서 질서를, 보존에서 미덕을, 모호함에서 지식을 발견한다. 이토록 많은 것이 제공되는 세상에서 최소한으로 소유하고 살을 빼는 것은 이중의 박탈처럼 보일 수 있다. 경쟁사회에서 우리의 선택을 비켜간 다른 보상에 대해 끊임없이 번민하다 보면 자신의 가치에 의문을 품게 된다. 이제 가치의 문제는 그 어느 때보다 더 난해한 것이 되었고 수집은 이 문제에 대처하는 사회적 형식 중 하나다. 우리는 가치를 지배함으로써 정체성을 긍정하게 된다. 나는 필요한 것은 다 있었다. 단지 내가 욕망하는 것을 거의 가지지 못했을 뿐이다. 당시 나는 욕망의 깊이를 막 이해하기 시작한 참이었다. 우울한 성격, 어머니 쪽에서 연원을 찾을 수 있고 아마도 활력 없는 가족 전통의 오랜 유산이라고 추정되는 우울한 성격이 어느새 나를 지배하고 있었다. 그런 내성적 성격이 미국 중산층 백인 남자로 태어난 나에게 권리로 주어진 낙관주의를 옥죄었다. 나는 헤엄도 칠 줄 모르면서 풍요로운 교회라는 바다에 빠져 있었던 셈이다. 우표 수집은 연결을 의미하는 훌륭한 메타포다. 우표 수집가들에게는 공통된 환상이 있다. 자기 자신이 우표가 되어 거대한 시스템에 편입되고 사회 안에서 전진하며 세상을 주유하고 탐험하는 환상 말이다. 우표 수집가는 현대의 모든 신화를 자신의 우표 앨범 속에 받아들이고 그 앨범은 세상을 지배하는 경이를 되살린다. 대개의 경우 수집의 정수는 그 세상을 미니어처 형태로 소유하는 것이다. 나는 더 많은 우표를 원했고 더 거친 여행을 갈망했다. 나는 수집가로서 실패하고 있었다. 말인즉슨 내가 어른으로서 실패하고 있었다는 뜻이다. 당시 나는 막 성인의 삶을 대면하고 있었다. 지금에 와서 돌이켜보면 그런 과도한 자기 규정과 심적 고통은 우리 가족의 힘든 상황에서 비롯되었다고 할 수 있다. 하지만 당시 나는 그저 내 우표 컬렉션을 내가 거할 만한 질서정연하고 풍요로운 공간으로 만들고 싶다는 생각뿐이었다. 우표들은 낯선 언어로 지껄였고 내 앨범 속으로 이주하기를 거부했다. 그 앨범이 자기들의 집이자 내 집인데 말이다. 돈이 문제였고 가치는 해결책이 아니었다.
수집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연결하는 방식이다. 과거로부터의 대상물들이 현재에 수집되어 미래를 위해 보존된다. 수집은 현존을 처리하는 한편 욕망의 미스터리들을 하나하나 연쇄시킨다. 현재의 수집가가 원하거나 원치 않는 것은 과거에 원했거나 원하지 않았던 것에 의해, 그리고 미래에 원하거나 원치 않을 것에 대한 예감 속에 규정된다. 이런 욕망의 방정식을 연결하는 수학 공식은 신비롭고 난해하지만 모든 수집가들이 이런 계산에 몰두한다. 사용할 만한 물건들은 때때로 수집할 만한 물건이 되기도 하지만 수집할 만한 물건이 사용할 만한 물건이 되는 경우는 드물다. 내 수집 취미는 항상 주변 사람들과 나 자신을 짓눌렀다. 내가 수집하는 것은 누구나 원할 법한 물건들이 아니다. 이혼 후에 시작한 연애가 3년 만에 결국 끝장났을 때 여자친구는 수집벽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어 얼마나 홀가분한지 모르겠다고 말했다. 그 무렵 나는 트럭에 실어 북쪽으로 가져온 것보다 더욱 불어난 물건더미 위에서 살고 있었다. 하지만 적어도 다음과 같이 쓸 수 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닌 것들을 수집한다. 그것도 무척 열정적으로. 한 번의 입맞춤이 어떤 욕망에 응답한다 해도 그것은 또 다른 욕망을 불러일으키고 다시 또 다른 입맞춤과 또 다른 욕망의 연쇄가 계속되어 결국 신비로운 궁극의 입맞춤을 갈망하게 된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그 입맞춤은 선택적이다. 수집벽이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맞춤은 모든 것을 의미한다. 그리고 나에게 그 입맞춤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다. 우리는 모두 뭔가를 추구하며 그 속에서 즐거움을 느낀다. 그리고 획득의 리듬 속에서 충만함이 생겨난다. 앨범이 채워지는 과정을 지켜보는 것은 기분 좋은 일이다. 내 생각에 그건 배부름과 유사하고 우리 모두는 그렇게 되길 원한다. 대부분의 수집가들이 알고 있듯이 너무나 사랑스러운 물건을 바라볼 때 돈은 비현실적인 것이 된다. 낭비란 있을 수 없다. 얼마를 지불하든 제값이든 두 배든 몇 곱절이든 그 돈은 절대로 지나치게 많은 돈이 아니다. 욕망이 차이를 만들기 때문이다. 모든 수집가들이 몰두하는 것은 결국 어떤 개념적 공간이며 그 공간은 확장되었으나 제자리를 잃은 자아 감각이다. 우리의 컬렉션은 매일 온갖 방식으로 점점 더 나아질 것이다. 세상이 아무리 엉망진창이라 해도. 어떠셨나요? 윌리엄 데이비스 킹 저자의 어느 수집광의 집요한 자기 관찰기, 아무것도 아닌 것들에 대하여 라는 책이었어요. 옮긴이는 김갑연 번역가고요. 책세상 출판사에서 나왔어요. 2017년에.
발간된 책이에요. 번역서가 2017년에 나왔고 이 책은 2008년 미국 아마존 100대 도서에 선정되었었대요. 그만큼 공감이 많이 가서 그렇겠죠? 번역가 설명도 되게 재밌어요. 김갑연 번역가는 환경을 덜 망가뜨리는 집에서 덜 오염된 먹거리를 생산하며 살고자 귀촌했지만 아직까지는 책과 문서 파먹는 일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 맞아요. 귀촌하신 분들 브이로그 많이 하잖아요. 저도 몇 개 봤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보면 아, 나는 시골에서 못 살겠다. 아니야, 살 수 있을까? 아니야, 매일은 모르겠어. 혼자 아무도 안 부르는데 막 그런 상상하고 그러거든요. 저자의 어머니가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우울증이 계속 발현이 됐대요. 어머니, 그러니까 부모님이 그렇게 돼버리면 자식들이 소외되잖아요. 뭐라고 해야 될까요? 관심을 받아야 하는데 우울증이 있으면 남한테 신경을 좀 못 쓰게 되죠. 아무래도 그게 영향이 컸지 않았나. 그리고 약간 우울증도 약간 유전도 되니까 저자도 좀 그런 영향이 없지 않다고 적어놔서 이 책을 보고 느낀 게 잡동사니 역습 죽어도 못 버리는 사람의 심리학. 그 책은 진짜 읽다 보면 슬프기까지 하거든요, 좀. 근데 이 책은 슬프다는 느낌보다 분명히 저자 어린 시절이나 우울함, 심지어 이혼에 그 다음에 연애한 거 깨지고 나서 그분이 했던 말이 잡동사니 콜렉션에서 벗어나서 다행이라고 했잖아요. 그게 여기 책에 적혀있기도 하고 진짜 아무 쓸데없는 걸 모으는데 그걸 책으로 썼잖아요. 그만큼 자조적인 느낌이 있어요, 책 전체적으로. 그래서 심각한데 하다가 웃기고 본인이 보는 눈이 없다는 걸 인정하고 책에 계속 적어놓는데 어떻게 보면 뭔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처음에 누군가 만날 때 얘기하다가 그거 좋아하세요? 그렇구나 하고 얘기하는데 알고 보니 세부적으로 파고 들어가면 전혀 다른 장르의 음악을 좋아한다거나 그러다가 할 말이 없어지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 이분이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집가잖아요. 겉으로 봤을 때는. 근데 자세히 파고들면 어떻게 보면 이분은 쓰레기를 모으는 사람인 거죠. 그리고 자조적인 내용이 하나 또 있는데 게자리 있잖아요. 그러니까 7월달 그쪽에 태어나신 분들 게자리가 영어로 cancer라고 해요. 암이랑 똑같은 말이잖아요. 저자가 적은 부분 한번 읽어볼게요. 사람들 말에 따르면 cancer 태생은 집착한다. 그들은 과거의 건강한 세포들을 먹고 살며 기억을 소유물 또는 가져야 할 대상물로 변용시키고 현재를 점점 더 많이 소비한다. 결국 집안이 난장판이 되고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면 당신이 읽고 있는 이런 책을 쓰기 시작한다. 별자리가 어떻게 되시나요? 데이트할 때 여자들은 이렇게 묻는다. 그리고 나는 종종 내 별자리를 모르는 척한다. 게자리이신 분들 공감하시나요? 그냥 재미로. 너무 웃겨요. 이렇게 쓰레기를 모아서 좋은 점이 이런 책을 쓸 수 있다는 거네요. 저도 가족 중에 이렇게 막 쓸데없는 걸 계속 가져오는 집에 이런 사람이 있었어서 이해를 해보고자 읽어봤는데 나름 그냥 잘 사시고 계신 것 같아요, 이분은. 네, 대신 그 내면, 그러니까 표현력이 좋아서 어떤 마음인지도 구체적으로 읽기 좋았던 것 같아요. 우표 수집하는 이유 저는 생각도 안 해봤어요. 그냥 재미로 하는 줄 알았는데, 그 이면에 어떻게 보면 세계를 통제하고자 하는 세계 정복의 욕망이 있었군요. 세상을 미니어처 형태로 소유한다는 것. 사실 이게 나쁜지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분명히 이 책에서 나온 것처럼 뭔가를 수집하는, 그러니까 뭔가 도피처 이런 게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어릴 때 되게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았는데 두 가지 제가 기억나요. 한 번은 지우개로 된 미니어처 있잖아요. 그러니까 도시락이나 지우개로 나온 모든 미니어처 문방구에 파는 그걸 계속 모았어요. 그리고 힘들 때 그것들을 보면서 이게 내 세상인 거예요. 그 지우개 모형들이. 그것들은 내가 통제가 가능하잖아요. 그리고 예쁘기까지 하고 색깔도 어떻게 보면 좀 치유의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알록달록하니까. 그거랑 하나는 제가 별 접기에 빠져가지고 그 500원짜리 별 접는 키트 같은 게 있었는데 보통 막 오래 쓰거든요. 심심할 때 하니까. 근데 저는 그거에 좀 집착을 했어요. 그래서 하루에 몇 개를 다 소모하는 거예요. 그게 너무 슬펐는데, 왜냐면 종이가 빨리 닳아버리니까. 그걸 집중할 때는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행복이라기보다 뭐랄까요. 미아이 칙센트 미아이의 플로우를 제가 느꼈던 거겠죠. 어른이 되고 나서 이사를 많이 하면서부터 minimalism에 꽂혀서 그런 시절을 잠깐 잊고 있었는데 저 심지어 성인 돼서는 해피밀 장난감도 모은 적이 있었어요. 아톰, 헬로키티. 어떻게 보면 그런 것에 대한 집착이 미니멀에 대한 집착으로 그냥 방향만 바뀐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런 생각도 드네요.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닌, 그러니까 쓸모를 생각하지 않고 공부를 할 때 그게 참 즐거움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실용적인 거. 그게 너무 어른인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 이게 쓰일 건지 말 건지 판단하고 나서 선택을 하잖아요. 뭘 시작할 때도. 어떻게 보면 이 저자는 정말 아무데도 쓸데없는 것들을 모으면서 어린 시절 같은 느낌 있잖아요. 약간 실용적인 거 안 따지고 그냥 그때그때 내가 기쁜 거에 집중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걸 아직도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글을 쓰고 하는 게 아닌지. 창의적인 일에는 아무래도 좀 어린이 같은 마음이 필요하잖아요. 피카소도 그랬다고 읽었던 것 같아요. 쓰레기를 모을 순 없겠지만 이미 마인드셋이 너무 변해서 우리도 뭔가 실용적인 걸 생각 안 하고 즐겁게 해주는 것들 찾아서 본능이 이끌리는 대로 해보는 것도 좀 좋은 것 같아요. 취미생활이요. 그럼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